안녕하세요. 출퇴근 시간 5분 동안 시사 상식을 정리하는 출퇴근 시사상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타벅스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하여 보겠습니다. 스타벅스는 신세계그룹의 계열사인 이마트와 스타벅스 미국 본사가 각각 주식을 50%씩 소유하고 있는 합작회사인 스타벅스 코리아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타벅스 코리아는 매출액의 약 5% 정도를 미국 본사에 로열티로 지급합니다. 여러분이 콜드브루 그란데 사이즈를 5,000원 주고 먹으면 250원이 미국 본사로 바로 가는 겁니다. 아무래도 신세계그룹의 계열사인 이마트가 소유하다 보니 신세계그룹의 소유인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스타필드 등에는 거의 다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습니다. 전세계 스타벅스 1호점은 미국 시애틀에 있습니다. 한국 1호점은 이대에 있으며 한국 1000호점은 청담 스타점입니다. 참고로 한국 1000호점은 2019년도 도전 골든벨 프로그램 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스타벅스의 직원은 아르바이트생과 정직원으로 구분하는데 모두 신세계그룹 임직원들처럼 파트너라고 불립니다. 스타벅스 직원의 직급은 바리스타, 슈퍼바이저, 슈퍼바이저 A, 부점장, 점장, 지역점장 순입니다. 바리스타는 고졸학력이 있는 만 18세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아르바이트생은 바리스타 직급에 속합니다. 슈퍼바이저는 바리스타 6개월 이상 근무 시 지원이 가능하며 슈퍼바이저 A는 슈퍼바이저 1년 이상 근무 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부점장은 슈퍼바이저 A에서 지원하거나 대졸 공채를 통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점장은 부점장에서 승진을 통해 갈 수 있으며 지역점장은 점장에서 승진을 통해 갈 수 있습니다. 지역점장이 되면 지역의 여러 매장을 한 번에 관리하게 됩니다. 스타벅스 직원이 이용한 앞치마는 녹색과 검은색으로 구분합니다. 녹색은 모든 직원이 착용 가능하며 검은 앞치마를 두른 사람들은 스타벅스 내 자체적으로 시행하는 커피마스터 자격을 갖춘 경우에만 착용이 가능합니다. 또 검은 앞치마에는 별이 있는데 이 별은 커피마스터 자격을 취득한 파트너가 매년 커피마스터를 재취득하게 되면 한 개씩 추가적으로 늘어갑니다. 매장에 계신 검은 앞치마 두른 분들은 커잘알입니다. 이 외에도 리저브 직원이 입는 리저브 앞치마, 지역을 대표하는 커피마스터 직원이 입는 지역 커피마스터 앞치마, 매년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커피 ambassador 앞치마가 있습니다. 아직 전 4번과 5번 앞치마는 본 적이 없습니다. 스타벅스의 이름은 허먼 멜빌의 소설 모비딕에 등장하는 1등 항해사 스타벅에서 S를 붙여 만들어졌습니다. 스타벅스 로고 안의 인어는 그리스 신화의 사이렌으로 사이렌은 신화에서 노래로 뱃사람들을 홀려 뱃사람을 잡아먹는 설정으로 등장합니다. 사이렌 오더도 이 로고에서 명명된 것입니다. 참고로 로고 속 팔같이 생긴 건 팔이 아니라 사이렌 인어의 꼬리입니다. 스타벅스는 전세계적으로 80여 개국에 3만여 점포가 있으며 한국에 약 1340개, 그 중에서 서울에만 500개가 넘는 점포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매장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일반 매장. 두 번째, 입점 없이 차를 통해 테이크아웃 주문이 가능한 드라이브스루 매장. 세 번째, 입점 없이 걸어서 테이크아웃 주문이 가능한 walk-through 매장. 네 번째, 특별한 원두로 일반 매장과 다른 커피를 제공하는 reserve 매장. 다섯 번째, 특별한 차 종류를 제공하는 티바나 inspired 매장. 여섯 번째, 매장 자체가 고급화된 하이 프로파일 매장. 일곱 번째, 학교에 입점해 있는 교내 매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에는 메뉴판엔 없는 비밀 메뉴가 있습니다. 사실 이 비밀 메뉴는 숨겨둔 메뉴가 아니라 고객들이 직접 만든 커스텀 메뉴로 주문자가 직접 주문 시에 레시피를 요청해야 만들어줍니다. 대표적인 비밀 메뉴로 슈렉 프라푸치노, 고디바 프라푸치노 등이 있으며 슈렉 프라푸치노를 먹기 위해서는 매장에서 슈렉 프라푸치노 주세요 라고 하면 안됩니다. 주문 시에 슈렉 프라푸치노 레시피인 그린 티 프라푸치노에 에스프레소 샷 추가, 자바칩 추가, 초코 drizzle 추가, 통 자바칩 추가해주세요 라고 주문하여야 합니다. 스타벅스 음료 사이즈에는 5개가 있습니다. 이 중 한국에서는 트렌타 사이즈를 제외한 나머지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또 스타벅스 음료 사이즈는 숏와 톨은 영어로 나머지 그란데, 벤티, 트렌타는 이탈리아어인데 이탈리아어로 지은 이유는 스타벅스 CEO 중 한 명인 하워드 슐츠 씨가 1983년 이탈리아 여행에서 이탈리아 카페의 매력을 느낌과 동시에 흔한 사이즈 단어를 피하고 싶어서 이탈리아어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테이블을 보시면 주로 다인석은 사각으로 1, 2인석은 원형 테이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테이블을 원형으로 만들면 비어보이는 공간이 적어서 혼자 온 손님도 외로움을 덜 느낀다고 합니다. 원형 테이블은 혼자 온 손님들에 대한 스타벅스의 일종의 배려입니다. 지금까지 스타벅스에 대한 재밌는 사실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스타벅스에 대해 기존에 몰랐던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